휴대폰 바꾼다며? 기종의 통신사의 약정, 그리고 추가 혜택까지. 너 그거 되게 잘 알아봐야 된다. 안 그러면 그냥 눈탱이 맞는 거야. 뭐 귀찮다고? 알겠어. 하는 수 없지. 내가 고급 정보 하나 알려준다. 수원역 스마트 거리. 자, 따라해. 수원역 스마트 거리. 그게 어디냐고? 세상에, 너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구나. 수원역 알지? 수원역 밑에. 그래, 지하도상가. 그 안에 스마트 거리가 있다니까. 최신폰부터 중고폰 매입 매매, 학생폰, 할인폰, 효도폰, 그리고 핸드폰 액세서리까지. 너가 원하는 거, 찾는 거 그거 싹 다 여기 있다고. 복잡하게 이것저것 공부 안 해도 돼. 수십 개의 매장에 한 군데 몰려 있으니까 가격을 속일 수가 없어. 최저가 보장. 그래서 여기 어디라고? 수원역 스마트 거리. 수십 개의 매장이 모여있는 곳. 다양한 기종의 최신 스마트폰. 내 폰은 소중하니까 케이스, 그립톡, 충전기까지. 휴대폰을 위한 액세서리 완비. 합리적인 가격과 친절한 서비스. 누구보다 빠르게, 남들과는 다르게. 더 이상의 힘든 발품팔이는 그만. 그래, 수원역 스마트거리. 똑똑하게 휴대폰 바꾸고 싶어? 수원역 지하도상가 스마트거리로 와.